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게임 순위 탑 이십을 할 시간이죠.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는 사실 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이십 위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위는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가 차지했고요. 십구 위는 크레이지 아케이드, 십팔 위는 천하제일상 거사, 십칠 위는 패스 오브 엑자일, 십육 위는 검은사막, 십오 위는 사이퍼즈, 십사 위는 디아블로 쓰리, 십삼 위는 테일즈 러너, 십이 위는 리니지, 십일 위는 스타크래프트. 여기서부터는 탑텐이죠. 탑텐의 십 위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구 위는 로스트아크, 팔 위는 카트라이더가 차지했습니다. 팔 위는 카트라이더가 차지했습니다. 카트라이더 모바일 이슈가 조금 있는 상황이죠. 모바일로 또 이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그 카트라이더 이슈로 인해서 한 단계 상승을 한 것 같은데, 뭐 자체적으로 온라인 게임도 잘 되다 보니까, 어, 요즘 카트라이더 분위기가 좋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대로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칠 위는 던전앤파이터가 차지했습니다. 칠 위는 던전앤파이터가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면서 그 이슈로 한 단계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이런 시국이라고 한다면, 물론 이런 시국 자체가 지금 상황이 되게 안 좋기는 하지만 아무튼 간에 보통 이런 상황이면 던파가 더 상승을 하는 게 맞기는 한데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조금 문제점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런 부분들을 잘 극복해서 더 상승하면 좋겠습니다. 육 위는 피파 온라인 사, 오 위는 오버워치, 사 위는 배틀그라운드, 삼 위는 메이플스토리, 이 위는 서든어택, 대망의 일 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온라인 게임 순위 이야기해봤는데요. 진짜 큰 변화가 없죠. 그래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신작 소식들은 계속 이제 몰려오고 있어요. 온라인 게임 쪽도. 그래서 좀 신작들이 나오게 되면은 순위 변동이 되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이상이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